나한테 왜 그랬어요? 왜 나한테는 셀레스티아 추천해주지 않았어요? 넌 투자요정 카톡방을 몰랐어. 안녕하세요. 투자요정입니다. 셀레스티아를 카톡방에 11월 10일 8시 48분에 추천드렸죠. 반감기까지 끌고 갈 만한 alt다. 현재 3배 가까이 올랐는데 상승세가 너무 가파릅니다. 투자요정 블로그를 통해서 코인 시장에 대해 공부하신 분이라면 셀레스티아 반드시 잡아야 했을 코인이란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 신생 코인이고요. 김치 아니고요. 코인 시장에 참여자가 많아지는 시점에 모듈형 방식을 들고 나온 셀레스티아 참신하기까지 합니다. 또 최근에 업비트 alt들이 좀 독주를 했죠. 이 바이낸스 주도로 뭔가 이 신생 알트코인이 큰 펌핑을 보여줄 때가 됐다. 그게 바로 셀레스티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셀레스티아는 어떤 코인일까요? 최초의 모듈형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까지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내가 맞춰야 했습니다. 근데 셀레스티아는 사용자가 원하거나 필요로 하는 기능을 맞춤으로 손쉽게 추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기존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들은 디자인이 정해져 있는 그런 주택을 짓는 방식이고요. 셀레스티아는 기둥 디자인, 벽 디자인, 벽지 디자인, 거실 디자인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샘플들을 만들어 놓고 사용자가 각자에게 맞게 선택을 해서 완벽하게 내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라는 거죠. 이러한 방법은 누군가가 디자인을 한번 해놓으면 또 다른 누군가가 그걸 재사용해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시스템의 특정 부분에 문제가 발생하면 해당 모듈만을 수정하거나 교체해서 유지보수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또한 새로운 기능이 필요할 때 추가 모듈을 쉽게 통합할 수 있어서 유연성과 확장성을 상승시킬 수 있죠. 코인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참여자가 많아지는 시대에 모듈식 블록체인을 통해서 개발자들이 보다 쉽게 알트코인을 개발하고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단점은 속도의 문제와 높은 수수료인데, 그러한 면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그런 점에서 솔라나가 주목받았고 레이어 2 코인들이 주목받았죠. 셀레스티아 코인은 빠른 transaction 처리뿐만 아니라 낮은 수수료, 뛰어난 보안성을 자랑합니다. 바이낸스 랩스, 점프 크립토 등 다수의 VC들이 참여한 투자 라운드에서 총 5,500만 달러 정도의 투자를 받았고요. 발행량은 10억 개 정도지만 연간 인플레이션이 한 8%로 시작을 해서 매년 이 인플레이션율이 10% 정도씩 감소를 합니다.
이 초기 물량은 한 2억 6천만 개 정도 되지만 1, 2년 차에 대부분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너무 급등했을 때 지금이라도 사야 해 하기보다는 좀 눌러줄 때 진입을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관점인데요. 11월 12일 오후 10시 텔방에 공지를 했죠. 알트코인 다 팔고 잔다. 당분간은 이런 식으로 매매할 것 같다. 비트가 너무 불안하다. 왜? 저번 영상에 말했듯이 하락 다이버가 걸렸다. 그리고 월요일이죠. 11월 13일 오후에 가지고 있는 현물을 모두 정리하겠다. 비트가 너무 불안하다. 카톡방에 또다시 말을 했죠. 오늘 새벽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 후에 오늘 아침에 카톡방에 알트코인들 잡겠다고 공지를 했죠. 그 이유는 제가 보고 있던 채널 하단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이대로 반등을 해준다면 히든 상승 divergence가 걸리기 때문입니다. 딱히 고래들이 본격적으로 덤핑하는 신호도 발생하지는 않았고요. 겁주기용으로 하락 한번 시킨 것 같은데 오늘 일봉을 갑자기 뺄 것 같진 않아서 잡은 alt들 계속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NFT 시장 거래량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립니다. AI 코인들과 NFT 코인들을 잡아봤는데 AI 코인들은 현재 많이 반등해줬는데 NFT 코인들도 빠르게 반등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에도 반감기에 들고 갈 만한 코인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투자요정 블로그에서 기초부터 차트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오셔서 공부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이만.